제가 기계기사 카페나 이런 데 좀 들어가 보면은 종종 올라오는 글이 있습니다. 기사 자격증을 왜 따야 되냐, 이런 글이 올라와서 제 경험상 기사 자격증을 왜 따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는 공기업이랑 공무원을 준비하시는데 기사 자격증이 없으면은 가산점 혜택을 못 받습니다. 그래서 서류에서 떨어져요. 그러니까 시험 볼 기회도 안 주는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서류 전형하는 데가 있죠. 뭐 몇 배수 몇 배수 이런데, 이런 데는 무조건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. 그러니까 기사 자격증을 따야 됩니다. 가스공사, 수자원공사 이런 곳은 적부만 따지기 때문에 기사 자격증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은데, 또 그런데 시험 보면은 엔씨에스라고 하는 그, 아유, 막 쓰레기 같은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게 겁나 짜증나요. 봐보셔서 알 텐데 그 시험 자체가 너무 뭐 개판으로 시험을 내서, 그런 데는 엔씨에스만 잘하면 되는데 뭐 다른 데, 뭐 공단, 뭐 다른 공기업 뭐 이런 데는 서류 배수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가산점이 없으면 무조건 똑 떨어져요. 기사자격증이랑 한국사 필수죠. 그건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그 공기업을 들어가기 위해서는. 뭐 공무원도 마찬가지죠. 가산점이 뭐 있으니까. 그리고 두 번째는, 두 번째입니다. 이거는 제 경험인데요. 회사를 다니게 되면은 자격증이 필요한 순간이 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엔지니어링사에 다니는데, 엔지니어링사에 다니니까 뭐 건설기술인협회에서 기술자 등급을 부여받아요. 초급 기술자, 중급 기술자, 고급 기술자, 특급 기술자 이렇게 등급이 나뉘는데, 기사 자격증이 없으면은 뭐 어느 정도 받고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뭐 중급인가 뭐 고급인가 해서 멈추는 것 같아요. 그 기사 자격증 있어야 됩니다. 그 점수가 다 있거든요. 그리고 회사에서도 관공서나 이런 데 뭐 입찰이 나오지 않습니까? 입찰이 나오게 되면은 뭐 기술자 몇 명, 초급 기술자 몇 명, 중급 기술자 몇 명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, 거기에 자격증이 써 있으면 더 멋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발주가 나오면은 거기에 이제 입찰을 들어가게 됩니다. 거기에 뭐 초급 기술자 몇 명, 중급 기술자 몇 명 이런 것도 있고, 뭐 기사 자격증 옆에 붙어 있으면은 뭐 없는 것보다 낫죠. 멋있잖아요. 그러니까 따야 되는 것도 있고, 기사 자격증을 따면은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자격증 수당을 줍니다. 그것도 뭐 적당히 받아요. 국가에서 뭐 주라고 한 것 같은데 월급에서 뭐 몇만 원씩 플러스 돼서 나오는데 뭐 괜찮습니다. 개인적으로도 뭐 기사 자격증 하나 갖고 있으면은 뭐 사람들이 뭐 괜찮게 보죠. 시험 종류마다 다르겠지만 기사 자격증 있으면 아, 이 친구 좀 공부 좀 한 친구네 뭐 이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대망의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간지입니다. 간지. 멋있잖아요. 뭐 이거는 회사 면접이랑 좀 결부돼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, 카페에서 글을 보다 보니까 뭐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서 면접을 볼 때 기사 자격증을 땄다고 하면은 공기업 공무원을 준비했던 사람이라고 해서 좀 안 좋게 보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. 왜 안 좋게 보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카페 글 보다 보니까요. 일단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무시하는 회사는 가지 마시면 됩니다. 안 가면 돼요. 취업 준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있습니다.
내가 중소기업을 갈지 대기업을 갈지 공기업을 갈지 공무원을 갈지 어디까지나 내 선택이에요. 그 선택을 해서 내가 시험을 보고 준비를 했는데 그것 가지고 태어나서 처음 보는 사람이 비판한다? 그런 회사는 가면 안 됩니다. 그런 사람은 뭘 하든 다 꼬투리 잡고 비아냥거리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. 그럼 가면 안 됩니다. 지가 뭔데 처음 보는 사람이 한 행동을 무시하고 비난을 해요. 공기업 공무원 준비하면 뭐 안 되는 거예요? 그럼 뭐 나쁜 겁니까 그게? 지 아들, 자식 전부 다 공기업 공무원 하라고 뭐 대학교 보내고 뭐 자격증 따라고 하는 게 뻔할 텐데, 그러면서 다른 사람이 올 때는 거기 준비했다고 안 좋게 보고 내로남불 뭐 그런 분들 뭐 종종 있습니다. 회사에 있죠. 대기업, 공무원, 공기업 준비를 하다가 안 돼서 중소기업에서 좀 다니다가 경력을 쌓고 뭐 다른 판로를 찾아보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, 일단 뭐 잡플래닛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뭐 일단 삼 점 영 넘기 힘듭니다. 삼 점 영 넘는 회사가 있어서 거기 들어가려고 하는데 왠지 자격증을 준비해서 그 사람들 안 좋게 볼 것 같다. 그리고 면접을 보는데 너 공기업 공무원 준비하느라고 자격증 준비한 거 아니냐? 너무 도전정신이 없는 거 아니냐? 뭐 이렇게 비아냥거리면서 말씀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. 난 기사자격증 이래서 땄다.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간지일 수도 있는데요. 내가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하고 돈벌이를 하고 싶은데, 아니 전공 관련해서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데 그 관련 자격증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, 그렇게 생각을 해서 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겁니다. 이렇게 말씀하세요. 이러면 됩니다. 그 뭐 그렇게 했다는데 뭐 지가 어쩔 거예요. 내가 전공을 살려서 취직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의 전공에 대한 국가 공인 자격증 하나 따가지고 왔다. 근데 그게 공기업 공무원 준비하려고 해서 딴 건 아니다. 뭐 이렇게 말하면 되죠. 뭐 그러면서 또 비아냥거리는 회사는 가지 마세요. 남이 하는 행동 그러면 막 비아냥거리고 무시하는 상사는 회사 취직해서 똑같이 할 겁니다. 뭐 기껏 뭐, 뭐 서류 같은 거 만들어서 갖다 주면 뭐 이거밖에 못해 이러면서 큰 목소리로 막 비아냥거리고 뭐 다 들으라고 욕하고 뭐 이러겠죠. 피곤합니다. 뭐 뉴스나 이런 데 보면은 신입사원 퇴사 요인이 다 사람 때문이라고 하죠. 비아냥거리고 막 꼰대라고, 흔히 꼰대라고 부르죠. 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뭐 또 딴 얘기긴 한데 그런 사람들의 입장은 뭐 신입사원이 일을 못하기 때문에 뭐 갈구는 거다, 뭐 좀 훈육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할 텐데 뭐 지는 뭐 처음부터 잘했나? 감사합니다.